어떤 방식으로든 목소리를 낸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?
뭐?
아버지 시들. 어쨌든 너희 아버지는 아버지만의 방식으로 솔직하게 표현은 하고 있네. 그렇게 무시할 건 아닌 것 같은데.
아버지만의 방식. 뭐? 베트남 반전 서명도 회피하고 카리브해로 크루즈 여행이나 다니는 그런 방식? 그럼 넌 어떻게 생각하느니?
뭘?
지금 베트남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, 너희 전쟁에 미친 미국인들이 벌이고 있는 일들, 죄 없는 사람들을 죽이고 아이들을 죽이고 그들의 삶의 터전을 불태우는 일.
베트남 전쟁? 그래, 슬픈 일이야. 슬픈 일이지. 근데 우리가 안타까워한다고 할 수 있는 건 없어.
아, 그래? 너희 아버지가 그 베트남 전쟁에서 영원히 한쪽 팔을 잃었는데 야, 마치 남일처럼 얘기하네.
테오!
아, 그래서 여기 숨어 있는 거구나. 프랑스.
너 지금 나만 여기 겁쟁이처럼 숨어 있다고 생각해? 진짜로 역겨운 위선자가 누군데? 뭐? 네 말! 다 모순투성이야. 모순? 대답해봐. 네 스스로 물어봐. 네가 진정 원하는 게 무엇인지. 혁명, 자유, 평화, 정의, 허울 좋은 말들, 그걸 위해 넌 무얼 하나. 대답해봐. 네 스스로 돌아봐. 예술이란 핑계 뒤에 숨어있지. 술에 취해 불평불만 늘어놓는 말들, 무얼 향해 넌 가고 있나.
너 자신도 모순이야. 여기 숨어 즐겨왔던 널 봐. 모든 걸 아는 척 혼자 당당한 척 짓거리지 마. 넌 너 자신을 몰라.
지금 네 모습은 모순 덩어리, 상상의 영혼 속 거짓된 사랑, 겁에 질린 초라한 네 영혼. 지금 네 모습은 모순 덩어리, 어떠한 진실도 마주 못하는 너 자신을 부정한 겁쟁이.
저 이상 우리를 흔들지 마. 지금 네 모습은 모순 덩어리, 과거의 상처 뒤 숨어서 사는 용기 없고 나약한 네 영혼. 지금 네 모습은 모순 덩어리, 순진한 환상 속 꿈꾸며 사는 너 자신을 모르는 겁쟁이.
그래 그래 그럼 네 말대로라면 너 지금 저 밖으로 나갔어야지. 왜? 그것도 이사벨 때문에? 아니, 너 지금 그냥 두려운 거야. 이 모든 게 다 두려운 거라고. 대답해봐. 아니야?
네가 뭔데, 네가 무슨 자격으로 날 평가해. 여기로 도망쳐온 건 바로 너야. 네가 뭔데, 네가 뭔데 그딴 식으로 말해. 네가
네 안에서, 약해진 네 안에서 내 모습을 보니까 너희 둘이 닮았듯이 나도 너랑 닮았으니까.
어쩌면 두려움에 숨겨왔던 비밀스런 혼란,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채 그저 모든 걸 다 아는 척 살아왔던 거야. 지금 내 모습은 모순 덩어리, 어떠한 진실도 인정 못하는 비굴하고 나약한 겁쟁이.
나도 알아. 네 안에 숨겨진 두려움. 나도 알아. 나와 꼭 닮은 외로움. 너희 두 사람과 함께 할 때 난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워. 너희가 난 필요해. 너희 둘이. 그게 그게 내가 너희가 필요한 이유야. 우리 우리 모두 외로운 겁쟁이들이잖아.
난 영원히 꿈꾸며 살고 싶었어. 현실로 돌아오는 게 싫었어. 그런데 매튜, 네가 우리에게 들어오는 순간 꿈이 아닌 세상을 알게 해줬어.
밖으로 나가야겠어.